육이팔 대 육이팔이다. 우리 똑띠 하자.
공격.
아 잠깐만, 나 오니 겐지야. 겐지 스킨 바꾸고 올래. 다 지내자. 빨리 나가. 아 오니 겐지야 빨리. 빨리.
디스코드 아이디 알려주세요.
이거 끝나고 알려드릴게요.
오케이 오케이.
나도 구애만 주면 하는데 친구 걸로 쓰지면 친구 새끼가 안 줘. 비번이랑 이런 거.
이거 똑바로 해야 돼. 우리 똑바로 하자. 육이팔 질 수 없다. 질 수 없다 우리.
이거 자존심 싸움이죠 이거는.
이거 자존심 싸움이야. 이거 지면 안 돼. 내 영상 찍어서 이거 유튜브 풀 영상 올릴 거야 이거
그건 나 안 물었는데.
계획대로 움직여라.
이기면.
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줄게.
풀 영상 내 동영상 올릴 거야 유튜브에.
봤음? 봤음?
못 봤어 미안해.
잠깐만.
이거 우리 질 수 없다.
일 거임. 짐.
염병 떨지 마. 이거 우리 질 수 없다. 육이팔 대 육이팔이다 이거. 자존심 싸움이다.
메르시 없으니까 짐.
이건 한일 싸움이라 생각해라. 한일 싸움. 우리가 한국이라. 전마다 일본이다.
오케이 오케이.
어, 나 일본 좋아하는데. 일본 좋아하는데.
우리 한일 싸움이다.
일본 나 일본이 나 일본이 더 좋은데.
절대 질 수 없다.
아나, 자리야, 솔저, 디바. 자, 어 잠깐만. 이렇게 안 보인다. 메르시.
메르시?
메르시 맨날 있어요.
메르시 없으면 이제 안 돼.
루시우님 메르시 넘어갈래요? 아니면?
상대 솔저 위에 빠졌어요, 나서.
솔저 컷.
오케이. 나이스 컷.
아나 컷.
아 우리 위더 멋있다.
그런 의미에서 힐 좀 주실래요?
힐 좀, 힐 좀, 힐 좀. 야 옆에, 옆에. 아, 개. 야, 야.
뛰었다!
어이구, 리퍼.
메르시 잘.
자리야 다운.
리퍼 뒤에 있었네.
뒤쪽에 리퍼.
뒤에 리퍼.
아, 뒤에 리퍼 나 살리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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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나, 아, 못 살리구나.
아, 둘 다 죽었구나.
지렸다.
시작이 좋다.
지렸다.
저렇게 쉽게 끝났다.
나 바로 불탄다, 근데.
아, 위도 나왔다, 위도 나왔다, 위도 나왔다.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
우리 못 진다. 이거 이겨야 된다. 육이팔 씨발 클라스 보여주자.
어우, 나 피가 없어 죽겠다. <laughs>
위도 잡습니다.
넌 내가 지킨.
죽겠어. 나 힐 좀, 힐 좀, 힐 좀.
뭐, 어딨어, 어딨어.
아이씨. 니한테 힐 안 받을래 이제.
아니, 보여야지 무슨 스케줄 해주는 거 맞는 거 아지, 뭔가.
디바 이 층.
이 층에 디바.
디바, 디바 위에 있다, 디바, 디바 위에 있다.
잘 싸우고 올게.
위도 잡는다.
아이고, 리퍼다.
자리야 궁 몇 퍼?
계속 치료해 줄 테니.
아, 위도 못 잡았어.
자리야 궁 몇 퍼?
위로 못 잡았어, 위로 못 잡았어.
리퍼, 리퍼 위로, 리퍼 위로 올라갔어요.
오케이.
자리야 궁 몇 퍼?
아이고, 씨, 수면 맞았다.
자리야?
뒤에 리퍼.
뒤에 리퍼, 뒤에 리퍼, 뒤에 리퍼.
아무도 리퍼를 안 잘라.
어디 있어? 나 못, 나 안 보여.
우리 뒤에 있었어, 우리 뒤에 있었어.
자리야 궁 몇 퍼?
라인은 육십구 퍼센트.
나, 나 궁원인데.
영.
가벼운 부상이
방벽 깨졌어요.
어? 응? 나 왜 죽여?
아, 잘 어디야, 잘.
저 전화 좀요.
에?
왜?
오른쪽, 오른쪽, 위, 오른쪽 위도메이커, 오른쪽 위도메이커, 오른쪽 왼쪽 위도메이커.
우리 팀 위도 움직이기라도 해. 그러다 튕긴다.
공원이야.
네, 나도
궁극기가
오케이.
공원.
준비됐다.
아래야 쓰고 싶을 때 써. 같이 써줄게.
이거 맞아주세요.
아, 진짜 저 매트릭스 때문에 못 지우겠다,
리퍼 조심, 리퍼.
응? 어딨어?
아, 너도! 아, 미친! 아, 개빡치네?
아이고.
우리 나 그럼 궁 안 쓴다 일단.
아, 쌤.
어, 나도, 나도, 나도. 재웠고, 디바 재웠다.
건물 안쪽에 지금 메르시, 메르시.
자리 어딨어?
힐 좀.
자리 다운돼.
힐 좀, 힐 좀. 나이스.
궁 잘 썼지?
Nice, nice, nice. 좋았어, 좋았어.
팔 아파.
아, 짜증나.
아, 뭐야. 화물에 탄 줄 알았는데 안 탔어.
우리 못 친다. 우리 씨발 육 인파 보여줘야 된다. 이거 씨발 최대한 빨리 끝내버리지, 그냥.
왔네, 겐지.
어, 겐지 왔다, 겐지 왔다, 겐지 왔다.
내가 일 대일 하고 올게.
다녀와! 우리의 겐지 힘을 보여줘.
근데 메르시 붙었네.
오늘 것 같아.
<laughs> 어이, 메르시
열심히 줬어?
위도우가 잡았어.
붙었는데 위도우가 잘랐어. <laughs> 상대 리퍼.
잠깐만! 리퍼, 리퍼!
아이고.
너의 뒤엔 내가
왜 나만 죽어? 왜 나만 죽냐고.
살아났어.
리퍼 일어나.
리퍼 왼쪽에.
일어나.
리퍼 왼쪽에.
오케이. 리퍼 들어온다, 리퍼 들어온다, 리퍼 왼쪽 들어온다. 나이스!
왼쪽에 디바.
리퍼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리퍼 오른쪽으로 빠졌어요. 망령 빠졌고.
오케이.
겐지 정면. 반사 빠졌고.
자리야 궁 몇 퍼야?
네.
디바 뛰었다!
아, 좀만 기다려줘. 나 오십 퍼야.
나이스! 가자!
돌격해! 이
메르시, 메르시. 나이스.
나 불붙어.
이봐, 송하나. 송하나 내가 딸게.
나이스!
끝났네. 뭐야 이게.
아니야, 얘, 얘네 살아났거든. 온다, 온다, 온다. 아, 기다려, 온다고.
온다, 겐지가 온다.
겐지 왔니?
살아났어요.
나 잘렸어, 나 잘렸어, 아나 잘렸어, 아나 잘렸어.
아, 나 잘렸어.
아이고, 죽었네.
아, 막.
아, 이제 한 번에 죽었어, 한 번에 죽어. 오케이. 일단 쿠쿠도 빠져, 쿠쿠도 빠져. 갑자기 한 번에 들어가, 싶어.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
무서워 죽겠다.
너의 뒤엔 내가
나 왔어.
뭐 먹냐, 또?
어, 호두 과자.
맛있냐?
아까 먹었던 거.
배부르다, 너.
배고파.
어이구.
<laughs> 소화됐음. 나 소화 빠름 생각보다.
공 쓴다, 공 쓴다, 얘, 자리야.
오른쪽 리퍼, 오른쪽 리퍼.
리퍼 못 뛰었어, 리퍼 못 뛰었어, 리퍼 못 뛰었어.
자리야, 공.
리퍼 망령 빠짐.
오케이.
방벽 깨졌어요.
가벼운 부상이다.
아이고.
넌 무사할 거야.
자리야 좀 잡을게요. 해필.
Nice nice nice. Heal 들어간다, 힐 들어간다, 힐 들어간다, 힐 들어간다.
잘, 잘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너프!
아이, 미친.
나 살았다, 나 살았고, 오케이, 나이스.
자리야 궁 몇 퍼? 나 칠십 퍼.
어, 디바 못 졌어, 디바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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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문에 못 졌어.
라인 죽었어요.
디바 힐 밴, 디바 힐 밴, 디바 힐 밴.
송하나, 송하나. 솔저 다운. 디바 다운.
리퍼 들어왔어, 리퍼 들어왔어, 리퍼 지금 들어왔어.
나 일단 궁원.
자일라 다운, 자일라 다운, 자일라 다운. 아!
나이스.
자리야 궁.
나 살릴 수 있어요. 나이스.
쓰고 싶을 때 써.
치료가 필요해.
다 잡았다.
넌 강해졌다.
우리 위도 잘렸네요. 디바 정면. 화물에.
엄살 부리지 마.
계속 힐 나왔고, 힐 놓고 있어, 힐 놓고 있어, 뒤에서 힐 놓고 있어, 힐 놓고 있어.
자리야 궁 써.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
넌 무사할 거야.
나이스!
다 잡았다.
아씨.
예, 씨발.
들어.
겐지 잘리, 자르는 거 봐. <laughs>
다 잡았다.
나이스, 좋다!
예. 와, 나 지금까지 마이크 꺼놓고 얘기하고 있었어. 네. 개빡치네.
뭔가 이상하다 했죠.
우리 계속 막, 계속 하자, 계속 하자.
아,
완박, 이번에 완박 갑이다.
엄마 까기면.
닥쳐, 제발 좀, 씨발.
<laughs>
야, 진짜.
방금 전에 이렇게, 이렇게 했다가 망해가지고. <laughs>
<laughs> 개 망했잖아, 우리.
아, 왜, 위도우가 왜 이렇게 재밌지?
위도 원래 재밌는 픽이긴 해요.
그래서.
잘 되면. <laughs> 안 되면 조대 빡칠 픽이고.
어. 근데 아나 잘하는 사람들이 위도우 잘하고, 위도우 잘하는 사람이 아나 잘해. 둘 다 sniping이다 보니까.
뭔, 뭔 논리지?
둘 다 sniping에서 둘 다 잘해.
응?
어, 심해도 재밌는데. <laughs>
<laughs> 심해 따개비.
나도 재밌는 거 있는데 봤어.
신념을 위한 싸움 멈추지 마.
어, 나 재밌는 거 간다.
아, 미안해.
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.
근데 재밌는 거 할 거면 나 솜브라 할 건데, 그러면.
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.
<laughs>
헐. 저 한 번도 안 죽었어요.
나 세 번 죽었어.
이야,
나 세 번, 세 번.
나 세 번.
아, 힐러 케어 싸보졌네.
나 네 번.
우리 힐러 케어가 진짜 오지는 게 졸라 잘했어.
나, 나 라인인데 두 번이나 죽었는데.
고기 방패잖아.
나 세 번밖에 안 죽었어.
고기 방패니까.
라인은 고기 방패니까.
우리 딜러 왜 세 번이나 죽었냐?
근데, 근데 궁은 네 번, 궁은 네 번 썼어, 라인으로.
이게, 이게, 이게 심해 잘하는 법은 새벽, 새벽녘에 모기가 되면 돼요.
<laughs>
<laughs> 새벽녘에 뭐니?
초, 초, 초대 공감된다, 씨발.
아, 잠깐만, 진짜 심하네.
초대 공감된다.
진, 진짜 존나 은근슬쩍 빨아야 돼요.
미안해, 라인아. 또 모든 일을 겪고.
<laughs> 새벽녘에.
저 위에, 위에 위도우메이커요.
와, 심해 언제 이거 포, 따개 설치했대?
위에 위도우메이커
어, 왜?
아, 뭐야, 아, 씨발.
있어요. 나 말했잖아, 위에 위도우메이커 있다고.
개 같으면.
와, 고릴라.
원숭이 잡혔다.
아, 윈스턴.
뭐야, 벌써 들어왔어, 고릴라?
우리는 힐 밴 재웠다!
어, 뭐야.
내가 딱, 아씨.
바이바이바이!
미안해, 윈스턴.
내가 막 고릴라.
디바 들어왔어요.
아래 조심.
그냥 위도우메
난 너에게
어, 나 죽었어.
가셔야 되겠는데?
승부욕을 느꼈다.
그냥 위도우메 가셔야 되겠어.
난 너에게 승부욕을.
<laughs>
아씨.
메르시 나랑 같이 가자.
아, 아파.
쟤 점프샷도 하네.
난 죽어도 이 새끼 잡는다.
오른쪽 힐 좀요, 아나님.
디바 재우고!
오른쪽 힐 좀.
재웠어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, 지금.
아나님, 아나님, 힐 좀.
이제 체력.
버텨야 돼서.
뛰어.
너의 뒤엔 내가 있...
두 명 잡았어!
뭐해?
아, 윈스턴 왜 여기로 와? 개 무섭네?
아우고, 쉣. 리퍼.
디바 재우고, 어, 아니네?
아니, 씨.
좀요, 힐 좀요.
됐다.
제발.
아, 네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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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 아파.
와, 살아나요.
디바 나 물었어, 디바 나 물었어, 디바 나 물었어, 디바 나 물었어.
피카츄 너무 아파.
나 잘렸다. 디바 뒤에 있어, 디바 뒤에 있어, 디바 뒤에 있어.
아.
세 명, 세 명 잡았는데, 님들아?
힐. 응, 나 막고 있어. 나 비빌 만큼 비볐어, 나.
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.
아이고,
밀리냐?
이건 뭐 어떻게 할 수 없다?
어, 어쩔 수 없어.
아, 라인 돌진해.
일단 빠져, 빠져, 빠져. 라인 빠져, 라인 빠져, 라인 빠져. 어쩔 수 없어.
피가 육십팔밖에 없어서 이러고 빠져야 돼, 씨발.
넌 내가 지킨다.
너 일로 와.
<laughs> 어, 됐다.
아니야, 내가 살아났어. 비빌 수 있어, 가자.
나노 강화제
어우.
원.
준비 완료.
아, 저, 들어가면 돼.
아!
뭐야?
원래?
어떻게 존나
<laughs>
또 한일전 졌고요.
잘해.
한이절 졌어?
응, 이겨?
나이스!
오른쪽 리퍼, 오른쪽 리퍼.
오른쪽 리퍼 확인.
가벼운 부상이다.
리퍼 망령 빠짐.
넌 무사할 거야.
어우, 씨발, 여기 윈, 윈디가 여기 오나.
어, 뭐야, 이, 이, 에, 에, 아이씨, 못 때린, 못 때린다.
아우, 야, 야, 야. 뒤에, 뒤에, 뒤에. 메르시님, 메르시님, 오른쪽, 오른쪽. 여기 뒤에 윈디 있어.
못 때린다, 못 때려.
윈, 윈스턴 디바 있어, 여기 뒤에.
넌 내가 지킨.
잠깐만! 아하!
야, 뒤에 디바.
저 뭐야?
아이고, 아이고.
잘랐고.
아, 살았다.
아, 못 깼다, 씨. 디바.
아, 못 뛰었어, 못 뛰었어, 못 뛰었어, 못 뛰었어. 윈선 뽕 받았어, 윈선 뽕 받았어.
아래야, 궁 있으면 그냥 써.
어.
나 살려줄 수 있어요?
아, 윈스턴이 나 존나 물어요, 님들아.
윈선 나 살려줄, 아, 못, 못 살린다.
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.
아, 미친.
나 이거 메르시.
아, 저 또라이 새끼 저거.
기다려봐.
메르시 궁 있어요?
나, 나만 물어, 미친 새끼, 이거.
아, 미친. 피 없어서 죽었다.
지금 가고 있어요, 지금 가고 있어요. 나이스, 나이스.
어우, 감사.
메르시 일단 궁 써요, 궁 써요.
아, 나 죽었어. 미안해.
와,
아, 뭐야.
아, 호빵 때문에
아.
아, 안 된다.
안 들어가. 딜이 호빵 때문에 안 들어가.
아이고, 이건 안 되네.
디바 지었고, 다시. 우와, 이 이번에 원숭이가.
치료 실시.
우와, 다 지리네. 그만 지지라, 아가.
너넨 뒤졌다. 원숭이만 잡아요.
아니, 제어도 다른 애가 또 들어오니까 무서워, 지금. 어찌할 수가 없어, 내가.
흥, 이 정도는 약과야.
아, 원숭이 아파.
원숭이 반피.
이번, 이번 판 질 수 없다. 이번 판 지면 안 된다. 여기 그 클래스 보여줘야 된다. 여기.
화물
한일전이다 이거.
한일전이야.
비비면서.
디바 맥트리 저거 로봇 좀 깨봐. 나 궁 쓰고 한번 막자.
저한테 수류탄 한번 던져줄래요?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오케이. 아이고, 씨, 수면 맞았다.
메르시 개피, 메르시 개피, 그렇지.
상대 너프!
아. 나 궁.
겐지.
나 물렸어, 나 물렸어, 나 물렸어.
F.
디바 디바.
아우, 겐지한테 죽었다. 아이.
화물 비비면서요.
아이고.
너무 아파요, 너무 아파요.
아 죽었다.
너무 아파요.
막았지?
여기에는 빡 깨면 안 돼.
어, 막, 막았다, 막았다.
막음, 막음, 막음.
막았어, 막았어.
얼른 가야 돼요. 겐지랑 다 살아나갖고 올 거야, 이제.
사람의
얘들
아, 나 힐!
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
빡 깨만다.
지금 가요.
자리야 궁 몇 퍼야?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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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자랴 궁 몇?
궁극기가 준비됐다.
좀만 기다려. 나 이,
리퍼
돌격하면 바로
방금 써가지고.
앞에.
저 궁 팔십이요, 아나님. 저한테 궁 주세요.
누구, 어, 이렇게 리퍼, 오케이, 확인.
리퍼, 리퍼.
너 그럼 뭐부터 먼저 거임?
너,
그 자, 중력자탄부터 먼저 꼬라박아야죠.
윈스턴 옵니다, 윈스턴 옵니다, 윈스턴 옵니다, 윈스턴 왔어요.
나 사십 퍼.
윈스턴 못 떴어, 윈스턴 못 뛰었어. 나 윈스턴 못 뛰었어.
괜찮아.
너무 아파요, 너무
어, 고릴라, 고릴라.
그 정도는 안 죽어.
아파요.
아나 다운.
윈스턴, 윈스턴 뒤로 빠졌어, 윈스턴 뒤로 빠졌어, 윈스턴 뒤로 빠졌어.
겐지.
아, 나 죽었다. 나 궁 칠십 퍼. 쓰지 마. 자리야. 아니, 왜, 그, 리퍼랑
이제 괜찮을 거야.
이거 아나님 리퍼한테 궁 주세요.
같이 쓰든.
어?
아, 늦었어, 늦었어.
리퍼한테 궁 줘요. 안 줘도 되네.
다 죽였어.
자리야, 나랑 같이 쓰자, 그럼.
뒤에 겐지.
괜찮아. 그 정도는
일 분 남았을 때 쓰자, 우리.
왠지 빠졌어, 왠지 빠졌어?
겐지 왼쪽, 요, 요 뒤로 빠졌어요.
뒤돌았어, 뒤돌았어, 뒤돌았어.
어, 리퍼님 가시네. 위에 겐지, 위에, 위에 리퍼 위에.
어우, 존나 잘해, 이 새끼.
오케이.
나 뒤질 것 같아요.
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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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.
여기 겐지 위에, 여기 위에.
어디?
여기 위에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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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위쪽에 있어요. 요, 어, 저기 인기쟁님 올라갔네.
오케이.
아, 이 새끼 족같이 하네, 게임을.
아씨, 못, 못.
도움이 될 거야.
넌 뒤졌어. 넌 내가 죽인다.
못 올라가.
와, 씨, 존나 빠르네.
이제 괜찮을 거야.
자리야, 궁 쓸, 쓰고 싶으면 써.
오케이, 오케이.
디바 지었고. 상대 힐 밴, 올 힐 밴, 올 heal ban.
다무. 나이스. 어, heal ban nice.
자리야 죽였어요.
내, 내 건데.
와.
아, 디바한테 잘렸어.
어.
나 디바, 뒤에 디바, 뒤에 디바.
아이씨. 아이고, 씨.
와, 우리 전원처치다, 이거.
뭐야? 밀리는 거야?
와.
아, 디바 지었으면 바로 구했는데.
전원 터치 당해버렸어.
이거를?
아니야, 이 분 삼십 초만 남으면 돼.
이 분 삼십 초 남았어, 이 분 삼십 초 남았어.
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.
여기서 거기 비비면 돼.
뭐지? 왜 갑자기 확 밀리지?
리, 리퍼 공타임.
리퍼 궁에.
리퍼궁에 세 명이 죽었어요.
저쪽 겐지가 우리 힐러 막 자르고 댕겼어, 윈스턴이랑 둘이서.
가벼운 부상이다.
그럼 나도 그렇게 해야 되나?
넌 무사할 거야.
너프! 안 돼!
디바궁이다.
못 들어! 와, 살았다.
아, 죽지.
윈스턴 봐라.
뭐.
이제 괜찮을 거야.
뭐를!
저 팀 겐지 뭐야?
또 나한테 지랄이야, 저 새끼 또!
아이고.
또!
아, 미친 겐지, 씨.
겐지 개피.
갑자기 진짜 빡게 맞추냐,
와, 확 밀리는데?
아씨.
전투가 끝나면
확 밀리는데?
아, 형님, 겐지 형님.
그때 얘기.
일로와, 씨바 새끼야, 너 일로와.
야, 우리 막을 수 있어. 우리 자리야 궁 몇 퍼야? 나 오십 퍼.
아까 쓰셨, 쓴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.
아, 좆됐다, 이거.
나도 같이 썼는데.
알아나요? 개피, 겐지 개피. 메르시부터 메르시.
메르시 피엘인가? 저거? 어?
나이스. 아나, 아나, 아나 개피.
먹을까?
막아야 돼.
디바 내가 잡을게. 잡았어.
화물 비벼요, 화물.
아, 나 피, 나 잘렸어, 나 잘렸어, 나 잘렸어.
아이고, 겐지 죽었어요. 겐지한테 죽었어요. 겐지 아직 뒤에.
오케이, 확인.
리퍼 리퍼.
겐지, 겐지 힐 줘, 겐지 힐 줘, 우리 겐지한테 힐 줘.
괜찮아, 나 살 수 있어.
그 정도 날 쫓아낼 수 없어.
아무도 안 주네 진짜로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와, 나, 나 진짜 마음 아팠어 방금.
화물 밉시다.
진짜 아무도 안 죽이.
나 궁원 일단.
내가 계속 치유해.
디바 못 뛰었어, 일단.
디바 깨자 일단. 우리 리퍼 너무 앞에 있는데? 안 아프나? 망했다.
괜찮아.
뒤에 겐지.
뒤에, 뒤에, 뒤에 겐지한테 물렸어. 아,
아, 막을 수 있어. 막을 수 있어. 막을 수 있어.
와,
아, 미친.
밀렸네.
나 살아났어. 나 살아났어.
리퍼 믿나요?
비벼, 비벼.
아, 궁 있는데.
아, 아, 아깝다.
궁 있는데.
아니야, 우리가 시간 더 많아.
우리 시간 많다, 우리 시간 많다.
아, 진짜 한일전 개치열하네.
아, 진짜. 와, 진짜 리얼 한일전.
개치열하네.
한번 해보자.
아, 힘들어.
가자. 방치열, 아.
아, 이거, 와, 미치겠네.
방출 뭐야.
나 루시오 될게요. 와, 진짜 쟤들, 와, 진짜 빡게 많다.
근데 나 궁금한 게 있어. 팥찌 누굴까? 팥찌.
아, 진짜, 진짜.
아까, 아까 겐지.
아까 리퍼일 것 같은데.
아까 겐지.
아까 겐지, 아까 겐지.
리퍼.
나?
아까 겐지. 네.
리퍼나 겐지.
아까 처음 우리 궁 때 겐지.
겐
나 여섯 명인가 잘랐는데.
그러니까 아까, 어, 그래요?
근데, 나 아나로 해, 지금 루시오로 해, 빨리 만들어.
아나.
아나, 아나.
아, 다녀올게.
<laughs>
<laughs>
개불쌍하네.
다녀올게.
아, 이미 여기까지 왔구나.
어, 다녀올게, 빨리 다녀올게. 좀만 기다려.
위에, 위에 위도 그대로 있는 것 같네, 또.
나 사십일 킬 했는데? 뭐지?
나 삼십팔 킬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<laughs> 아, 나 언제 오니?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너희들 표, 표식이 보여.
얘네 위도우 있나?
너희들이 보이기 시작했어. 보인다!
겐지였네, 위에. 겐지 내려왔어요.
아, 나, 나 죽을 것 같아.
튀어, 튀어.
나 힐 줘. 아, 씨.
아직도 나왔네요.
교전에 돌입해.
<laughs> 이게 뭐 그렇게 앞에 나가 있어.
나이스, 나이스.
어, 위도우 줄 알고.
어! 나 잘렸어.
안 돼. 안 돼, 죽지 마.
네, 아무도 비비는 사람이 없어.
나이스, 나이스.
막았나?
아, 겐지.
겐지 존나 잘하네, 저 새끼.
아, 뭐, 우리, 우리 힐러 다 잘랐네.
야, 겐지가 잘한다니까, 진짜.
겐지 갑자기 한다니까?
제, 저 겐지가 잘해, 자기 역할이야.
아, 미친! 겐지 벌써 궁 썼어.
뭐야?
아까 나가가지고 겐지가 잘려서 그래.
성재 빨리.
겐지가 겐지한테 잘려서 그래. <laughs>
아, 이거 뚫렸다. 못 막아, 이거.
아, 이거 아깝네.
아니야, 우리가 밀려도 막으면 돼.
네. 화물에서 뛰어야지, 지금.
와, 진짜 큰일 났는데.
아니야, 우리도 밀 수 있어. 추가 시간이야, 얘네. 한, 한 번만 다 잡으면 돼. 자리야랑 너랑 궁 합치자.
화물, 화물.
자리야 궁 몇 퍼야?
이제 괜찮을 거야.
응, 알겠어. 나랑 똑같네, 거의.
맥크리 뒤에 힐 좀 주시면 안 될까요? 님들아, 뒤 좀 봐줘요.
어디 있어요?
뒤 좀 봐줘요, 뒤에.
얘 딜러의 아, 아픔이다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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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, 씨.
아, 여기 있었구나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.
방벽 깨졌어요.
오케이.
방벽 충전 중.
나도 오고 싶어.
겐지 들어왔다, 겐지 들어왔다, 겐지 들어왔다.
겐지, 겐지, 겐지.
겐지 들어왔다.
아, 너무 아프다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.
아이씨.
또 겐지 들어왔다, 또 겐지 들어왔어.
겐지 어디 갔어?
아.
겐지 컷, 겐지 컷.
라인한테 소리, 어, 오케이. 메르시 짤.
아, 뭐, 아, 방어막 때문에 못 뛰었다. 방어막 때문에 못 뛰었어.
어어어.
샀어, 누구 샀어, 누구 샀어.
아, 사람 같은데.
오백 퍼센트, 몇 퍼센트, 몇 퍼센트.
아이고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자리야 궁, 궁 쓰고 싶으면 써.
겐지, 겐지 뒤에.
아, 나 잘렸어.
화물
괜찮아, 괜찮아. 겐지, 겐지 다 썰어.
아,
밀린다.
아이고.
탱이 너무 많았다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아이고.
아니야, 오기 전에 밀, 마, 막으면 돼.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
어, 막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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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자. 나 궁 있어, 나 궁 있어. 사타 궁 몇 퍼야, 확인 좀.
나 없어.
팔십이 퍼?
라인이랑 아나 같이 쓰면 되겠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저기 근데 존나 잘해.
저 겐지가 전에 짜증나네, 겐지가.
아, 겐지가 잘해, 겐지가.
아, 이걸 재워? 돌아버릴 뻔했네.
살려, 살렸다, 살렸다, 이제 살렸다.
나 마, 막고 있다.
가벼운 부상이다.
아나 개피, 아나 개피.
자, 재웠고, 솔저.
내용은 안 돼. 디바, 디바.
뽕이. 디바 디바. 껍데기 깨자.
아이고.
껍데기 깨졌다.
아, 여기 너무 많이 밀렸어.
아이고, 성계!
아, 막았다.
나이스!
아이고, 겨우 막았다.
이제 다 밀면, 이제 손안 밀면 돼. 우리.
우리 밀자, 밀자, 우리 다 밀자. 아, 진짜 장난 아니네, 다들.
자, 밀자. 이 라운드 밀면 된다. 이 라운드 밀면 된다.
슬프다. 눈 슬프다.
우리 이 분 오십 초, 이 분 오십 초. 여유롭게 시간 가지자.
아니야, 열롭진 않아.
어, 그렇긴 한데 쟤들보다 여유로워.
이거 자리 한조 한번 해봅시다.
자리 안 좋아? 오케이. 한번 해보자, 한번 해보자.
아, 나, 나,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위도우로 미리 먼저 자르는 게 낫지 않을까?
위도?
일단 위도 한번 해보자.
아까 위도우로 우리 한 번에 뚫었잖아.
어.
아, 맞다. 근데 나는 이제 자신이 없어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같은, 내가 위도 할게.
내가 할게. 너 줘. 너 줘.
내 아나의 실력 보여줄게, 여기서.
아나가 한 대 맞추면 위도가 머리로 짜는 거야?
<laughs> 어.
메르시, 메르시 아나?
아, 음료수 가져오면 안 되겠지?
그리고
목마른데.
안 돼.
다시 젊어진 기분이야.
지금, 야.
지금은 안 돼, 이제.
지금은 안 돼. 야, 다른 게임에서는 이해하는데 지금 경기에서는 안 돼.
디바, 겐지, 아나, 메르시. 아, 나 위치 들킨 것 같은데?
야, 지... 와, 진짜 육 이파 왜 이리 오래되냐, 이거, 진짜.
뺐어. 어, 나 금 다 뺏겼네?
아까 딜러, 딜러들이 너무 잘해, 다 지금.
내가 킬대 그러면
나, 다 삼원이야.
라인 있다. 이거 위도 내려야 돼요.
아, 라인 나왔네.
아, 지식 개긴장된다. 와, 미치겠다.
야.
왜 한 줄을 바꿔?
갑시다. 이겨야 돼요.
라인, 라인 있대요, 상대.
오케이.
그 상대 우리 위도 있는 거 보고 뺐어요.
상대 라인 나왔대.
안으로.
어, 나 힐 밴.
어이구.
우리 겐지 반사 좀 써요, 화염강타 좀.
반사 쓰기, 쓰니까,
<laughs>
이거 들어가면서 하자.
이거 끝나니까 바로.
들어가면서 하자, 들어가면서. 들어와.
일 점 주시.
들어가요, 들어가.
한조 일 점요. 뒤에. 뒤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? 님들아? 나 죽을 것 같거든요?
방벽 없음? 방벽 없음. 라인 케어 좀.
디바 지었다, 디바 지었다, 디바 지었다.
꼈어요, 제가.
왜 깨워, 그걸 또.
살아나요.
아, 뒤.
아, 이거.
아니 우리 힐러분들 뒤 좀 봐주시면 안 돼요?
힐 좀. 라인 개피, 라인 개피.
어?
와!
그게 뭐야?
와.
아, 나.
네?
뭐야?
겐지 존나 잘하네.
나도 빡게 할게.
빡게만 되네, 빡게만 된다. 이거 씨발 질 수 없다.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궁극기
이거 지면 안 된다.
제 수류탄, 수류탄을
충전 중이다.
최대한.
라인이나, 라인한테, 라인, 라인한테 던져요, 차라리 저한테. 그래야지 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가 피 채우면 빨리 차니까.
자리야 공면, 자리야 공면, 자리야 공면,
네.
자리야 공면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탱이 안 돼, 지금. 그래서 제가. 고기 방패 탱, 탱이 돼야 되는데 지금 안 되잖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이고.
얘 자리야 공만 잘 들어가면은 이길 수 있어요.
이제 괜찮을 거야.
어, 부담을?
들어가요?
괜찮아, 괜찮아. 부담 가지지 마, 부담 가지지 마. 우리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아니야, 자리야. 내가 있잖아.
엄살 부리지 마.
나 궁 육십 퍼야.
어우, 씨, 상대 망치 썼어.
아이고.
보호막 좀.
아!
아이고, 보호막 써줘야 했어요. 아쉽다.
아.
괜찮아요. 아직 일 분 남았어.
한 번 더 해보자, 한 번 더 해보자. 일 분 남았어, 일 분 남았어, 일 분
아직 일 분 남았어.
아, 힐러 다 잘랐는디?
남았어.
자리야, 궁 몇 퍼야?
님들아?
얘네 공 썼어요, 다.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.
오케이, 같이 쓰자.
쟤들 궁 다 썼어, 거의 대부분. 쟤들 궁 거의 대부분 다 썼어.
나,
우리, 우리 아나도 공 썼나?
우리, 우리 아나 궁 안 썼어.
뽕, 뽕 빠졌고.
나 아나 아직 안 썼어.
겐지 빠졌어요.
내가 계속 치유해. 나노 강화제
적팀 뽕
상대 겐지 다시.
거의 준비됐다.
빠졌거든. 뽕. 뽕 빠졌어. 우리 가면 돼. 이제 먹을 수 있어.
너프, 너프, 너프.
상대 너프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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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오우씨.
치유 증폭.
그, 가자.
자리야궁 언제 돌아요?
어?
오른쪽 겐지.
에 쓰지마 쓰지마 나 죽었어.
아, 나 있잖아요, 나 있잖아.
다른 사람들 다 있어, 다른 사람들 다 있어.
겐지 뒤로 빠졌어요.
뭐야 적팀 나 이상해.
와, 잘한다.
아, 나 잘렸어, 나 잘렸어. 어, 저겐이 존나 잘하는데?
쟤 뭐지? 핵인가? 킬캠 봐봐.
아.
아, 핵은 아니에요, 핵은 아니에요.
확인을 해줘, 핵은 아니죠.
어, 피가 없어서 못 들어간다. 피가 없어서 못 들어가, 지금.
공원, 공원.
열심히.
들어가요, 들어가.
나도 궁.
공격 떴다면 지금 잘 쓰면 돼요.
야 한자 한조 너도 궁 써.
예?
다 써 그냥.
한 번 써야 돼, 한 번 써야 돼, 한 번 써야 돼.
아, 수류탄, 수류탄, 수류탄 좀, 수류탄 좀.
일단 줬어, 일단 줬어, 일단 줬어.
가자 가자.
야, 궁 쓴다.
예, 써요?
한조도 궁 써.
한 번 했어, 한 번 했어, 한 번 했어.
아, 못 껴, 못 껴, 못 껴, 못 껴.
나 잘렸어, 나. 위에, 위에, 위에 먹혀, 위에 먹혀.
잘랐어, 잘랐어. 살려요, 이거 살려야 돼요.
아, 아!
살려야 돼, 아.
아.
솔저를 못 봤네, 우리가.
아씨.
아, 이거 안 돼, 안 돼, 어찌 안 돼.
아, 지네.
아, 이걸 줬어? 아,
에이고.
아, 솔저.
야 일단 우리 적팀 적팀 겐지 신고하자.
잘한다.
튕기지 너무 잘하는데?
신고할 거야. 어.